한강물 앞에 있으면 드실 수 있으세요?
네. 일부러 먹지는 않는데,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물고기가 많이 잡히고 뭐 장어를 잡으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장어?
그래가지고 예. 아니 어떤 어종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예.
깨끗한 물에 사는 쉬리나 황복, 예, 황쏘가리, 꺽지 같은 것이 사는 것으로 지금 조사 결과
쉬리요?
오.
나왔습니다.
어류 사는 건 알고 있는데 수달 산다는 얘기도 들은 적 있었는데요.
수달이요?
수달?
이제 2022년에는 수달 5가족이 사진에 이제 찍히는
어머나.
어머.
아, 다섯 가족이나요?
것까지 좀 나왔습니다. 예.
너무 귀엽다. 와.
서울 시민이었네요, 이 수달들도. <laughs>
그러니까 확실히 오늘 좀 고정관념을 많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날이 요즘 따뜻해지면서 야외 활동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 느끼세요?
차가 막혀요.
차가 막혀요. 맞아요, 맞아요.
주말에 차가 막혀.
한강 요즘 뭐 공원 이런데 정말 사람들 북적북적하고요.
또 라면 좋아하고.
아, 그렇죠. 한강 라면 무조건 먹어야죠.
걱정말아요 서울에서 한강 얘기 많이 했어요. 뭐 리버버스 얘기도 했고 뭐 한강에 관련된 사업 얘기도 많이 했는데, 근데 한강 사업 뭐 이것저것 뭐 다 떠나서 제일 중요한 게 있잖아요.
네. 한강 사업이 요즘 엄청 늘어나고 있죠. 네, 뭡니까?
수질. 아니, 한강이 수질이 안 좋으면 뭐 안 돼요.
아, 그렇죠. 물이 좋아야죠.
그러니까.
예, 예. 물이 좋아야 한강이 또 더욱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핫이슈 정책을 알아보는 핫정책 시간인데요. 서울시에서 한강 수질 개선을 위해서 요즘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렇지.
수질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저희가 한번 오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이야기 나눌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 물재생시설과 이정원 주무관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물재생시설과가 있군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모르는 게 많아.
예. 그러니까 이게 서울시에서 우리가 안 보이는 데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다 봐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이분 참 아까 저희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대화를 나눴는데 뭐 대선 총선 얘기까지 하시면서 저보다 시사 정치에 대해서 잘 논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너보다 한국말 잘해.
벨기에 출신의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 같은 방송인 줄리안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bonjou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TV에서만 뵀다가
벨기에에서 온.
그러니까.
실제로 뵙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가끔 직접 봤는지 TV에서 봤는지 헷갈린다니까.
네. 그러니까요.
저도요.
왠지 친해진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지금 제가 화면 보고 있는 건지.
처음 봐도. 네.
<laughs>
저희 같은 방송인들은 원래 예전부터 이제 알아봐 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인사하고 그런 거는 뭐 일상화되어 있어서 그런데 외국인 방송인을 알아보는 건 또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근데 저도 한국에서 방송한 지 거의 막 17년 차 막 이렇게 돼가지고 비슷할 것 같아요.
아, 17년 됐어요?
<laughs>
아, 데뷔 연도가 몇 년도예요, 그러면?
제가 엄밀히 말하면 이제 뉴스로 데뷔해서 좋은 뉴스 그때 2004년도고 본격적으로 방송 처음 한 게 2005년도부터 시작했었던 거라.
예. 아, 데뷔 동기입니다.
아, 동기, 아이고 어쩐지.
뉴스 공채군요.
<laughs>
나도 10년 넘어서 오래 했다고 생각했는데 안 되겠네.
저 물 좀 떠와. 예, 안 되겠네.
저희 좀 부족해가지고 좀.
이거 좀 떠와, 떠와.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예. 오늘 좀 한강 수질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눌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근데 아니 한강 수질 관련해서도 좀 할 얘기 좀 많다면서요.
뭐 박사 수준은 아니지만 <laughs> 주무관님만큼 모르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또 그 아쿠아슬론이라는 거 있어요.
예. 네.
그게 이제 한강 들어가서 수영한 건데 그때
어.
아, 그거 피부병 안 걸려요?
대회 나갈 때 저도 이제 취재 잠깐 나갔었는데 그래서 갔다 온 사람들은 아주 매끈하고요. 오히려 피부 좋아진 것 같은
아, 그래요.
예.
느낌이 들 정도로.
아니 한강 피부병 얘기를 언제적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아이가 자꾸 저 한강 하면 자꾸 그 얘기가 옛날부터 나 연식이 나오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 오해니까 예, 풀어야죠.
아, 그러니까요.
근데 저도 솔직히 조금 이게 그런 생각 있었죠. 왜냐면 저도 한국 와서 사람들 자꾸 그런 얘기 하니까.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이제 몇 년 전부터 친구들이 뭐 한강에서 다양한 그런 스포츠를 즐기는 친구들 많아요.
맞아요. 예.
그럼 제가 한 번씩 물어봐요. 이제 막 들어갈 때 괜찮냐?
오, 그렇지.
걱정스럽잖아요. <laughs> 막 혹시나 진짜 막 피부병 걸린 거 아닌가 싶은데, 근데 진짜로 그런 건 없고, 그래서 이번에 아쿠아슬론 때 갔다 온 사람들한테 제가 인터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전혀 문제도 없고, 막 솔직히 또 수영하다 보니까 물도 마시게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물 많이 먹어요, 수영하면.
왜 그냥 물 마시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래서 전혀 <laughs> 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한강, 실제 한강이 차이가 있구나라고 알게 됐을 때 그때부터 더 관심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냥 물 마시다요? 어. 맞아요.
주무관님한테 직접 물어봐야겠다.
네네네. 이거 이제 우리 주무관님한테 단도직입적으로 직구 던집니다.
아, 그러니까. 아, 지금 약간 안 계신 줄 알았잖아. 지금 계속 여기만 보고 있어가지고.
예. <laughs> 그렇습니다.
내 한강 수질 진짜 깨끗한가요?
예, 저희가 한강 수질 매년 측정하고 있거든요.
네.
그 예전에는 이제 하천의 뭐 그 수질을 1급수, 2급수, 3급수 이렇게 했는데 그게 2007년에 좀 관련 규정이 바뀌어서 이제 아주 좋음부터 나쁨, 아주 나쁨까지 7개 등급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7개 등급이요? 어.
예, 그 중에서 이제 지금 한강 2003년 BOD 기준으로 이제 세 번째인 약간 좋은 등급인데, 이 약간 좋은 등급이 어느 정도냐면은 이제 수영장에서 만약에 해수를 이제 수영 용수로 사용했을 때 이 약간 좋은 등급 이상의 용수를 사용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아, 약간 좋은 등급이에요? 네.
그래서 한강도 똑같은 약간 좋은 등급이기 때문에 수영하는 데 문제없는 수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가 이게 한강 수질 개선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딱 시작하게 된 그런 계기 같은 게 좀 있나요?
지금의 한강의 모습은 이제 저희 아시다시피 88 서울올림픽 이게 개최 확정이 되고 나서 그때 콘크리트도 이제
그쵸.
아, 그렇지.
호안을 싸고 해가지고 한강에
그때 그거 아니에요. 하면 된다. 콘크리트 해. 쫙 해가지고 콘크리트 싹 발랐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한강 모습을 만들었는데, 모습을 만들었으니까 수질을 개선해야겠다.
예.
그때부터 이제 수질 개선 사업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예.
근데 아이러니한 게 사실 그 한강 정화라는 게 식물이나 그 앞에 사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정화되는 게 꽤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콘크리트를 발라버리는 순간
우리가 1980년대 그때는 콘크리트로 이제 멋지게 <laughs> 각을 만들어서 하는 게 그게 정말 이제
각 잡는 거, 각 잡는
맞아요,
선진적인 거.
거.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고요. 최근에는 자연적인 게 추세이기 때문에 이 콘크리트 호안을 걷어내고 말 그대로 식재를 하고 근데 흙하고 풀을 심어서 자연하고 어울릴 수 있는 한강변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약 57km 정도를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고, 지금까지 80% 정도가 이제 완성이 됐고 2025년까지 이제 자연형 호안으로 이제 좀 조성을 할 계획입니다.
아. 아, 이게 친환경적으로.
질문 있어요, 질문.
한강 수질을 좋게 만들려면 뭐를 바꿔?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게 영향을 많이 주나요?
결국 한강으로 이제 오염물이 들어오는 걸 막는 게 가장 중요한데, 예, 그럼 한강으로 들어오는 물이란 거는 이제 안양천, 중랑천, 탄천 같이 이제 지역 하천에서 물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저희 이제 물재생센터 하수처리장이죠.
아, 1차적으로. 네.
물재생센터에서 이제 처리하고 정화해서 나온 방류수, 이 두 가지를 잘 관리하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지역 하천을 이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물을 18개 하천 상류에서 흘려 보내 가지고 이제 깨끗한 물이 이제 계속 흐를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음.
물재생센터도 저희가 이제 수천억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시설 현대화 같은 걸 계속 진행하면서 이제 방류수 수질 기준을 법적 기준보다 이제 항목별로 최고 이제 90%가 좋게 지금 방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민들의 생각은 좀 그런 게 있어요. 한강의 수질을 좋게 하려면 옛날에 막 그 아리수 만들 때 막 약품을 타서 인위적으로 좀 수질을 개선하려고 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
한강이라는 게 사실 상당히 넓잖아요.
예.
네.
거기에다 약품을 이제 탄다는 거는 <laughs> 예, 돈이 천문학적으로 들기 때문에 사실
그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예.
약은 아니다 보니까.
시도 자체도 <laughs> 알 수가 없고요.
<laughs>
서울 시내 이제 하수 처리율이 100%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하수는 저희 물재생센터 통해서 정화한 후에 나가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인위적으로 약품을
음.
음.
한강에 좀 한다던가 폐수 방류수가 한강으로 흘려 들어간다던가 이제 그런 건 없는데, 예, 그런데 이제 좀 일부 이제 업체들이 이제 비 올
무단방류는 이제 없군요.
아, 그렇지.
때 이제 좀 섞어서, 예,
아, 비올 때 그게 영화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 장면들.
섞어서 보낸다는 의심이 있어서 저희가 비 올 때나 공무원들이 쉴 때 이제
네네네.
네.
그럴 때 <laughs> 특별 점검을 저희가 이제 자치구와 협력해가지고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그래서
아. 옛날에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가요?
예. 그렇죠. 이제는 서울에 사실 공장도 큰 거는 다 이제 지방으로 이전시켰고
그렇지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폐수는 방류하지 않고 이 그 처리 업체가 따로 있습니다. 그 업체 통해서 따로 이제 다른 곳에서 이제 적법하게 처리하도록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폐수가 한강이나 하천으로 흘러간 일이 없고 점검도 지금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예.
서울시의 노력은 노력이고 이제 진짜 중요한 것도 시민의식 아니겠어요?
네.
그죠? 시민의식이 중요하다는 말 이거 또 특별히 더 공감하신다면서요?
그렇죠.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플로깅 특히 많이 갈 때 사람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요새 쓰레기통 같은 거 잘 돼 있다 보니까 옛날보다는 확실히 그게 좋아졌어요.
아, 네. 맞아요.
저는 솔직히 플로깅한 지 막 10년 되고 뭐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 약간 오랫동안 했던 친구들한테 들어보니까 진짜 처음 했을 때는 뭐 난리였다.
어,
그때는 그냥 쓰레기에 막무가내 그냥 여기저기 다
어,
아, 난리도 아니었죠.
버려져 있었다. 근데 이제 계속해서 이제 나시고 있고 또 사람들이 조금씩 아무래도 내가 가져간 쓰레기 내가 처리해야 된다는 인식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어, 어.
그래서 물론 사람이 많아질 때 뭐 이번에 벚꽃 축제 때 갔다 왔는데 쓰레기 안 보인다고 하면 거짓말이긴 한데 있긴 있죠.
아, 그러니까 있긴 있지. 예, 예.
그런데 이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해요.
환경도 많이 바뀐 게 쓰레기통도 많이 생겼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는 제일 좀 보기 힘들었던 게 한강에서 라면 먹고 그 매점 옆에 라면 국물 받는 데 있잖아요.
어,
그러면 이게
네.
예, 어,
건더기가 이거 수코리 같은데 이렇게 건더기만
아, 예, 있죠, 있죠,
예, 그렇지. 어.
이렇게 거기 비둘기가 <laughs> 건더기 스프에 당근 같은 거를 이렇게 계속 쪼먹는, 저는 보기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이렇게.
그렇게 좀 보기 안 좋은 것도 싹 바꿔가는 게 좀 한강을 좀 좋게 바꾸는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그렇지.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한강에서 희한한 것 좀 줍긴도 해요. 얼마 전에 뭐 노트북 찾은 적도 있었고요.
오, 맞아, 맞아요.
마우스까지.
예, 예.
영화 시작되는 거 아닌가, 막 안에 특급 비밀 있어가지고 막 내가 잘못 지워가지고 막 갑자기 막 <laughs> 예, 알죠.
증거인멸, 증거인멸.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막 생각도 들기도 하고, 내가 버린 쓰레기 잘 처리하면 이제 한강도 안 들어가고 그러면 환경도 좋아지고 그 결과적으로 나한테도 돌아온다는 것 좀
아,
그렇죠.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거기서 낚시하는 분들도 저는 몇 분 뵀거든요. 뭐 장어를 잡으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장어?
그래가지고 예. 요즘 한강에서 그렇게 물고기가 많이 잡히고 어종도 많이 늘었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어떻습니까?
예, 그 한강이 저희가 환경 개선을 많이 했기 때문에 1990년 같은 경우 고유 어종이 6종이었는데 2022년의 경우 이게 15종으로 많이 늘어났습니다.
많이
오,
예, 2000년대부터는 안양천의 이맘때 숭어떼가 이제
늘었네요.
숭어.
정말 이제 새카말 정도로 올라갑니다.
숭어떼가요?
<laughs> 이렇게 산란하러.
그래요?
예, 그럴 정도로
오,
어.
한강에는 다양한 어종과 수많은 어류가 이제 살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낚시는 이제 낚시 제한 구역도 있고 허용 구역도 있어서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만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물고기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매년 물고기도 잡아서 이제 중금속 검사도 하고 있는데 중금속이 기준이
음. 맞아요. 예.
오.
초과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어떤 어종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그동안 뭐 잉어 뭐 이런 것도 있나요?
뭐 잉어 같은 거는 이제 좀 안 좋은 물에서 살긴 하는데 깨끗한 물에 사는 쉬리나 황복, 예, 황쏘가리, 꺽지 같은 것이 사는 것으로 지금 조사 결과 나왔습니다.
예. 쉬리요? 오. 쉬리가 약간 되게 좀 깨끗한 물에만 사는 어종이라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예,
영화도 있잖아요.
예, 예, 그건 맞습니다.
예. 근데 그 쉬리가 산다고요?
예, 예, 이번에 22년도에
확실합니까?
왜 이렇게 의심 많이.
예.
이게 의심이 많어.
<laughs>
이거는 저희가 대외적으로 발표하는 이제 생태조사 자료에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확실히 오늘 지금 고정관념 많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수영하면 안 된다, 물고기 먹으면 안 된다, 물 마시면 안 된다 이런 거 다 하나씩 깨가고 있는 것 같아.
네.
아니 궁금하게, 왜냐면 저는 이제 어류 사는 건 알고 있는데 수달 산다는 얘기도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수달이요?
수달?
<laughs> 이게 맞는 거예요. 왜냐 본 적이 없어서 정말 혹시나 내가 쓰레기 줍다가 수달 나오는 건가.
수달이요?
그 수달은 사람을 피해 다니기 때문에 잘 보기 어려운데 2016년에 이제 탄천 하류에서 처음 이제 발견되고 이제 2022년에는 수달 5가족이 사진에 이제 찍히는
오,
어머나.
어머,
다섯 가족이나요?
것까지 좀 나왔습니다. 예.
너무 귀엽다. 와.
요 자료화면 나가겠네.
그러니까요.
<laughs> 서울 시민이었네요, 이 수달들도.
밑에 사진 나갈게요. 예.
<laughs>
수달이 이제 중요한 이유는 한강 생태계가 좋아졌다는 걸 좀 나타내서 중요한 거고요.
그러네요. 오.
그래서 저희가 이 수달을 보호하기 위해 주의사항을 담은 이제 표지판도 설치하고 민간단체 협력해서 이제 수달의 이제 생태 모니터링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수달이 또 2004년도에 데뷔하셨다고 했지만 저도 2004년도에 데뷔하면서 예, 개인기로 수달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비슷하게.
더 의미가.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 갑자기 <laughs> 한강에 수영하고 싶네요.
그냥 한강으로 가 그냥.
수영해서 이거 한 5번 치는 거 찍어가지고 서울시 홈페이지에 올리고.
그러니까
강현희 씨가 가운데 있고 수달이 옆에.
그만하세요. 예.
<laughs>
혹시 한강물 들어가 본 적 있어요?
아, 물에는 안 들어가 본 것 같아요, 진짜.
한강 수질 물 먹어도 괜찮고 수영해도 괜찮고 다 괜찮은 거죠?
예, 지금 거기서 수상 레저 활동도 하고 있고 특히 저희가 매년 이제 중고등학생 대상으로 생존 수영 강습도 한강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수상 레저나 이런 생존 강습에서 이제 물에 들어가서 뭐 이제 피부병이나 배탈이 났다라고 지금 문제된 사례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한강은 수영하기 이제 깨끗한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오.
근데 약간 한강 지난 거 저는 한강을 날마다 5km씩 뛰어요.
아, 러닝하세요?
거기서 자전거도 많이 튀고 전 조깅을 좋아해서 뛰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아직까지는 물비린내라고 하나요?
네.
그런 게 좀 날 때가 있거든요.
예.
그런 거는 당연한 현상입니까? 왜냐면 그걸로 약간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한강 자체가 말 그대로 생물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뭐 생물이 이제 하는 배설물들이나 그런 것들이 냄새를 유발할 수는 있습니다.
아, 어쩔 수 없는 거군요.
말 그대로 자연적인 상황 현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뭐 인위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약품을 막 뿌려서 이제 없앨 수 있는 그건 아니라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자연적인 현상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개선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약 좋아해서 그래, 얘가.
저는 어저께 뛰다가 봤는데 뱀 출현 지역이라고 이렇게 표지판이 있더라고요.
아, 그런 얘기 들었어요, 저도.
어떻게 지나가면서 이상한 거 많이 보네. 뱀도 나와요? 한강.
있더라고요. 한강에 뱀도 나오고 그 너구리 무슨 뭐 출연 지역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뱀이 나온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환경적으로 좀 괜찮아졌구나 그런 생각도 좀 했거든요. 그것도 사실입니까?
예, 맞습니다.
뱀도 나오고 너구리도 나오고 그런 거.
예. 고수부지도 이제 숲 식재를 많이 해서 거의 숲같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강의 고유 어종이 늘어난 것처럼 육지에도 이제 많은 종류의 생물들이 들어와서 지금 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뱀이 출현하는군요.
예, 맞습니다.
조심해야겠다. <laughs>
한강 수질 개선이 많이 됐다는 건 충분히 이제 우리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앞으로 굉장히 많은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거 줄리안 씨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다양한 행사도 많이 하는데 제목하고 그 행사 내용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쉬엄쉬엄 한강 축제인데요.
아, 쉬엄쉬엄 한강 축제.
그게 뭐예요?
네, 뚝섬 쪽에서 이제 수영, 달리기, 자전거, 철인 3종을 <laughs>
네.
뭐가 쉬엄쉬엄이야 근데?
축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쉬엄쉬엄 하는 건가.
어떻게 쉬어요 그거를?
그래서 사이클도 타고 또 러닝 하시는 사람도 진짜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수영하는 사람도 많고 하니까 멀리 나가서 하는 게 아니라 한강에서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관심 가지시면 정말 좋을 것
맞아요. 예.
이거 한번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습니다.
나가봐요 저기. 쉬엄쉬엄 한강 축제.
차라리 그렇게 수영을 한다면 철인 3종 경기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 서울시에서. 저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바로 예, 이미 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근데 아직 수영을 못 배워가지고.
아, 수영이 안 돼?
예.
같이 전문가님하고 같이.
예. 두 분이 같이 수영 다니면 되겠네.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떤 기획 의도가 겁니까?
철인 3종 경기를 하면은 시민들이 아, 이거 그러면 건강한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인식할 수 있다 보니까 누구나 쉬엄쉬엄 와가지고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것만 이제 하는 축제로서 제목을 그렇게 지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빡세게 할 분들은 빡세게 하고 나머지.
예.
그러네요.
코스가 다양하잖아요.
뭐.
좀 쉬운 코스도 있고 어려운 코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반드시 수영할 필요는 없고요. <laughs> 예. 시민들 같이 런닝 하셔도 이제 축제 참가하는 것으로 이제 됩니다.
네네네. 예. 얼마예요? <laughs> 참가비가.
<laughs> 예, 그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면서 좀 뿌듯하실 것 같아요.
예.
한강 수질이 좀, 아, 이 정도면 많이 개선되었구나, 너 보람차다 이런 느끼는 순간이 있나요?
우리 시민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일부러 한강에 들리는데 뭐 그 요인 중 하나가 수질 개선이라고 저는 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저뿐만 아니라 저희 서울시 많은 공무원들이 노력해서 이렇게 이룬 성과이기 때문에 그 성과를 시민들이 체감하고 외국인들도 와서 체감할 수 있다는 것에 지금 많은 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서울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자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랜드마크적인 강들 많잖아요. 뭐 템즈 강도 있고 무슨
네.
그렇지.
허드슨 강도 있고 이렇지만 이렇게 넓고 길고 이런 도시 한가운데를 그것도 수도를 관통하는 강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 맞아.
어떻게 보세요, 줄리안 씨께서는?
아니 정말로 한강이 거의 뭐 바닷가 싶을 정도로 진짜 시야 확 트여지는 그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줘요.
맞아.
그래서 중간에 한강이 있으니까 마치 잠깐 쉬어가는 그런 포인트가 전 너무 좋아하고, 제가 외국인 친구들 오면 항상 하는 게 뭐냐면 자전거 빌려서 그리고 팔당까지 자전거 타고 오는 건데 재밌는 거 많이 하거든, 친구들을
좋은 말이네요. 예. 아.
예.
데려오면. 근데 가장 기억 남는 거 항상 한강에 자전거 탔던 코스를 얘기하세요.
자전거 타는 거. 한 35km 정도 되는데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서울에서 가려면.
딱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딱 쉬엄쉬엄 가면 이제 한 2시간 정도 나무도 있고 하니까 갑자기 막 숲에 간 느낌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자연화하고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고, 그래서 정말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보니까 줄리안 씨는 한강 홍보대사 시켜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한강 진짜 사랑해요, 저는.
그러니까요.
네.
좀 진지하게 한번 좀 검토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 일본이나 중국 친구들 한강 이제 한국으로 놀러 오면은 한강 데려가서 라면 꼭 먹고 싶다라고 오히려 그 친구들이 먼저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
그래서 많이 데리고 가서 그런 문화도 접하게 해주거든요.
예.
그럼 주무관님 이제 앞으로 한강을 이렇게 하고 싶다는 목표가 좀 있을까요?
지금 현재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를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 요 이제 프로젝트는 이제 자연과 공존하는 한강, 매력이 가득한 한강을 조성하여 이제 시민의 질과 도시 경쟁력을 이제 높이기 위한 이제 프로젝트인데, 저는 이제 수질 담당이니까 수질 개선에 좀 더 노력을 해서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는데 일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예.
너무 공무원적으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말씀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예.
예.
좀 아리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드시는 분들 계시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아, 예, 맞아요. 사실 또 아리수는 먹는 게 환경에 도움 많이 되거든요. 지갑에도 도움 많이 돼요. 왜냐면 생수가 비싸니까.
아, 지갑에도
네.
그리고 해외에서 사실은 사람들이 이제 그냥 수돗물 많이 마시거든요. 식당 가도 그냥 수돗물 주잖아요.
아, 그냥 마시더라고요. 예.
수돗물에 대한 편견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요새 또 집에서 수돗물 잘 나오는지 막 신청하면 또 수질 검사할 수 있다는 걸 저 들었는데,
예, 맞습니다.
웬만한 한국 사람보다 낫네.
<laughs>
환경 쪽에 관심을 계속 가져주시고 환경맨으로 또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앞으로 또 계획도 있으실 것 같은데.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은 환경에 대한 관심까지 함께 가주시면 너무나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또 요새 운동하고 있으니까 아까 우리 했던 축제도 한번 가보는 것도 같이, 예, 같이 뭐 동기니까.
같이 가시죠. 예, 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서로 연락처도 몰라요. 예, 근데 같이 가자 그러네.
좀 이따 좀 받아요, 연락처 좀 서로.
그래요. 같이 그런 좋은 행사 있으면은 참여하고 예, 활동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좋습니다. 네.
앞으로 그런 자리에서 자주 뵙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강 수질 개선을 위한 서울시의 노력과 그 효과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봤는데 이종원 주무관님 오늘 방송 어떠셨는지 또 한 말씀 예, 해주시겠어요?
아, 예. 저희가 이제 이 공무원이 이제 자기가 하는 업무를 좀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자리가 상당히 많지 않은데 이 자리에서 좀 좋은 얘기만 많이 좀 할 수 있어서 참 좋았다고 이제
네. 네.
네.
생각됩니다. 예.
아, 아까 되게 걱정하시더니 말씀 너무 잘하시더라고.
그러니까요.
진짜 엄청 말씀하셨어요.
예.
예.
사실 공무원분들께서 정책을 이야기하시는 공간이 아예 없죠.
그렇죠. 예, 예.
일적인 뭐 공적인 자리 아니면은 뭐 이야기할 수가 없죠.
그렇죠. 예. 예, 외부적으로 이제 나갈 때는 다 이제 한 번 더 검토를 거쳐서 언론 담당관을 통해서 이제 나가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여기 아니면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예. 아니 생각을 해봐요. 친구들한테 야 우리 서울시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조용해 이 자식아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예, 이런 이야기를 많은 분들께 알려주는 게 저희 역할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줄리안 씨도 오늘 처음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저도 사실은 이제 막 한강을 되게 즐기는 시민으로서 주무관님 직접 한번 얘기 들어보니까 좀 더 안심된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약간 작년에 아쿠아슬론 갔을 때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 들었지만 이번에 들으니까 괜찮구나라는 것도 확실히 생각 바뀌게 된 것 같아요.
확신.
안 보인 곳에서 또 노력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희의 노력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시민으로서 할 수 있는 거 뭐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또 가져봤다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문장력이 완벽하네요, 진짜.
아니, 거의 오늘 확실히 느낀 건 우리보다 낫다.
네. 네, 어유 좋습니다.
아이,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도 시청자 퀴즈 한번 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잘 짚어봤기 때문에 이 시험은 너무 쉽지 않나.
네네네. 문제가 쉽죠. 예.
네, 문제 너무 쉽지 않나 싶은데요. 자, 걱정말아요. 서울 애청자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2024년 6월 서울시에서는 한강을 즐길 수 있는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축제의 이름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그렇죠.
자, 놀멍 쉬멍 한강 축제일까요?
자, 1번. 네.
자, 1번, 2번 쉬엄쉬엄 한강 축제일까요?
1번, 네.
자, 3번 엉금엉금 한강 축제, 4번 걱정말아요 한강 축제. 아, 이거 아닐까 싶기도
네.
4번을 많이 찍겠네, 이거.
한데요. 예, 그렇죠.
제목이 다 그럴싸해서
네.
예.
보통 이런 사지선다형 질문에서 말도 안 되는 거 한 두 개 넣거든요.
그렇지.
근데 네 개 다 그럴싸한데 줄리안께서 좀 힌트를
네.
힌트.
좀 예, 주시죠.
아, 힌트를 아까 제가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서 약간 시간 되돌려서 하면 정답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것을 제가 힌트로 드리고
오, 네네.
제대로 보세요.
싶습니다. 네.
힌트 좀 쉬엄쉬엄 주세요.
아, 그럴까요? 예, 쉬엄쉬엄 하면서 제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너무 대놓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알겠습니다. 아, 아니요, 쉬엄쉬엄.
예, 아이.
아, 대놓고 해도 돼요, 사실.
예.
아, 그런가요? 네.
그렇죠.
네, 우리 정답 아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니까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나와준 두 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예, 갑자기 프랑스말.
아, 덴마크 프랑스말 하나요, 원래?
아, 저 벨기에 사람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덴마크야 거기 갑자기.
<laughs> 자, 걱정 말아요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집니다. 유튜브 댓글과 서울골뱅이 bluecontv.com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